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연금저축세액공제가 기존 사백만 원에서 내년부터는 육백만 원으로 확대 지원됩니다. 과연 이렇게 확대했을 때 연금저축세액공제를 받아야 될까요? 가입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금저축을 가입하는 이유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매년 납입할 때마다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 상품 자체에서 이자나 배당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나중에 연금을 최대한 종신토록 수령할 수 있다는 이런 세 가지 점 때문에 연금저축을 가입합니다. 자, 그렇다면요, 현행 세액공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복잡하죠. 그 종합소득금액이 사천만 원 이하이고 총급여액, 근로소득을 말합니다. 오천오백만 원 이하자인 경우에는요, 전체적으로 세액공제율이 십오 퍼센트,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까지 합쳐갖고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을 납부하는 경우에는요, 매년 연말정산을 통해서 육십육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육백만 원을 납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인 경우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삼 년 동안 육백만 원을 낼 수 있는데, 이럴 때는 구십구만 원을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종합소득금액 일억 원 이하이고 근로소득금액 일억 이천만 원 이하일 때는요, 세액공제율은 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백만 원 납부하시는 분들은요, 오십이만 팔천 원 환급받고요, 육백만 원인 경우에는 칠십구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소득자죠. 종합소득금액 일억 원 초과자이고, 그 다음에 근로소득인 경우에는 일억 이천만 원 초과자인 경우에는요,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액공제율을 받는데 납입금액은 삼백만 원으로 한정돼 있죠. 삼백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굉장히 저조한 금액 삼십구만 육천 원만 환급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정안은요, 소득에 관계없이 연 육백만 원까지 누구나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퇴직연금까지 포함한다면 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구간도 단순화시켰습니다. 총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거나 그 다음에 종합소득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일 때는요, 세액공제율은 십육 점 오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십삼 점 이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그렇다면요, 세액공제 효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급여액 오천오백만 원 이하, 그 다음에 종합소득금액 사천오백만 원 이하자인 경우에는요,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율을 적용해보면 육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는다면요, 구십구만 원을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과자는요, 칠십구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저소득층한테 굉장히 유리해 보입니다. 하지만요, 저소득층은 실질적으로 연말정산으로 세금을 많이 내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효과가 반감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금저축 세액공제를 확대할 예정에 있는데 과연 이랬을 때 가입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을까요? 이 점을 파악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여러 가지 문제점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것부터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총급여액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이고 그 다음에 종합소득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이하인 사람은 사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확대시켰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뭐 삼 층 보장론에 입각해서 개인이 은퇴준비, 노후준비를 하라는 측면에서 지원책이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저소득층이 매년 육백만 원을 납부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가처분 소득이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요, 세액공제보다는 소득공제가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투자 상품이라든가 벤처 투자 소득공제, 아니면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요, 노란우산공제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훨씬 더 소득공제 혜택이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육백만 원의 세액공제를 해서 구십구만 원을 환급받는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십 년 동안 한다. 그러면요, 천구백팔십만 원 플러스 그 다음에 연금저축 상품으로부터 이자나 아니면 배당소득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수익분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과연 이것이 수익률로 환산한다면 어느 정도 될까요? 자, 수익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육백만 원 이십 년간 납부했을 때는요, 공시이율 이 점 삼칠 퍼센트 가정했을 때 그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매년 구십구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잖아요. 이것을 이십 년 동안 투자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투자 수익률은 매년 삼 퍼센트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랬을 때 투자 원리금은요, 이천육백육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 합쳐가지고 일억 칠천만 원 좀 넘게 받게 되는데요. 이것을 수익률로 환산한다면요, 연 삼 점 칠이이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공시이율은 계속적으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미래로 갈수록 굉장히 낮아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매년 육백만 원씩 이십 년간 납부했을 때 최저보증이율 십 년 내 일 퍼센트, 십 년 초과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을 때는요, 이십 년 뒤에 일억 이천이백칠십육만 원을 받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환급액을 가지고서 이십 년간 투자했을 때 이천육백육십일만 원 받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일억 오천이 좀 안 되죠. 그래서 연환산으로 따져보니까요, 연복리 이 점 이사삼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이십 년간 투자한 효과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연금저축에 가입하는 경우에 수익률 범위는 연 이 점 이사삼 퍼센트에서 최대 연 삼 점 칠이이 퍼센트 레인지에 걸릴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요, 다른 곳에 투자해서 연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면 다른 곳에 투자하는 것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연금저축은 나중에 연금소득세를 떼거든요. 그것까지 감안한다면요, 다른 곳에 투자할 때 삼 퍼센트 정도에 투자한다면 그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의 연금저축은요, 이자를 주거나 아니면 펀드처럼 투자해서 배당을 주는데요, 수익률이 굉장히 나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연금저축 펀드 가입분은요, 이천이십이 년도 주가 폭락으로 대손실을 맞이했습니다. 그 다음에 공시율로 주는 연금저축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연금저축은요, 수익률뿐만 아니고 또 다른 리스크가 있습니다. 장기 유지에 대한 리스크가 되겠는데요. 수십 년 동안 관리하고 지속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었을 때 해지할 수가 있거든요. 이때 해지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해지했을 때는요, 기타 소득세를 십육 점 오 퍼센트 뗍니다. 이때 기타 소득세는요, 원리금에 대해서 떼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죠. 일시금을 수령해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연금이 아닌. 그 다음에 연금을 받는 경우에도 연금소득세를 떼겠죠. 연령대에 따라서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를 뗍니다. 그 다음에요, 연금저축은 퇴직연금 등과 같이 사적연금과 합쳐갖고 연간 천이백만 원을 초과했을 때는 종합소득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개정안에는 종합소득세를 과세하는 것과 분리과세를 선택하는 것 중 선택할 수는 있게 되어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세금 리스크는 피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해지 시에 과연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지 시에는요, 이익금에 대해서 기타 소득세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고요, 환급금 전체에 대해서 부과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예를 들어서 납입금이 일억 이천이고요, 이자가 삼천만 원이다 했을 때 총 일억 오천만 원에 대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부과합니다. 이자에 대해서 삼천만 원에 대해서 부과하는 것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요, 해지했을 때 기타 소득세는 무려 이천사백칠십오만 원이나 된다는 점, 이 점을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저축 세액공제가 확대됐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생각보다 실익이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대안투자 상품을 찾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소득공제 상품을 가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연금저축을 가입하는 것보다는요, 첫 번째, 국민연금 가입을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하면요, 소득공제 혜택도 있고요, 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애연금이라고 해서 보험사에서 제공하는 보장보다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요, 노란우산 공제로 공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두 다 자영업자나 근로자나 벤처투자 소득공제로 공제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삼천만 원까지는 그 투자금액 백 퍼센트를 소득공제 해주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고소득층한테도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요, 연금저축보다는 대체투자 상품으로 투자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연 팔 퍼센트 미술품에 렌탈 투자하는 경우에는요, 연금저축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로 우리의 은퇴 자산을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연금저축 세액공제 확대하더라도 연금저축보다는 다른 대안 투자가 훨씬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연금을 가지고서 은퇴자산을 만드는 것은 구시대적 발상입니다. 앞으로는요, 연금이 아니고요, 은퇴자산을 투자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확대시켜 나가는 것, 축적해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은퇴 준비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평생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연금저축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확대됐지만 가입하지 말고 다른 대안을 찾아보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